난 어릴 때부터 시골에 살았다. 한마디로 촌놈이고 친구들과 물고기 잡는 걸 좋아했다. 옛날엔 반도 하나 들고 와 이렇게 발로 팍팍 차면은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 어, 이거 없노. 요즘에는 환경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반도로 고기 잡을 수 있는데도 몇 군데 없어. 오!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잡았어. 물고기들이 보인다, 보여. 옛날 추억들이 새록새록 생각난다. 이렇게 물통에 고기를 잡아갖고 집에 가면은 그만큼 행복한 날이 없었어. 제일 행복한 날이야. 좋아. 하루하루는 정말 늦게 가는 것 같지만은 세월이 정말 빠른 것 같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마늘 심어놓고 물을 주고 계시더라고. 아, 뭐고? 아, 물 튀어. 아, 차가 죽겠어. 난 그리고 아직도 엄마가 시장에서 사주는 옷 입는 게 가장 편하고 좋아. 저 바지도 엄마가 시장에서 사온 거야. 짝퉁 나이키. 지금은 또랑에 이렇게 시멘트 쳐져 있어가지고 물고기들이 살지가 않아. 옛날이 그립다. 추억은 좋은 추억일 뿐이고 세상은 쳇바퀴처럼 계속 돌아간다. 여기는 마늘밭인데 마늘을 심어놨네. 촌에는 이렇게 이제 농사를 시작할 준비를 하는 단계야. 마침 옆에 동네 할매들이 일하고 계시길래 놀러왔다.
감, 감자죠 이거? 예.
나는 내 할 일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사실 부모님 일을 도와드린 적이 거의 없다. 동네 할매들 하우스 안에서 열심히 일하시는데 아까 빈손으로 가서 간식 좀 사다 드렸다. 요즘엔 저렇게 나이 드신 할머니나 아니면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밭일을 하는 실정이야. 사람이 없어. 촌에 젊은 사람들은 없지. 부모님은 나이 들어가시지. 이제 내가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솔직히 나도 부모님 일 도와드릴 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부모님은 나 고생할까봐 일부러 일하지 말라 했어. 몸도 안 좋으셔가지고 편찮으셔가지고 옛날만큼 일도 못하셔. 여기가 우리 집 하우스야. 안에 진짜 찜통이다. 겨울인데도 푹푹 쪄. 진짜 더워. 한여름에 하우스 안에서 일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 푹푹 찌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지? 농사는 전작과 후작으로 나뉘는데 우리는 전작에 수박을 키워. 이게 수박 모종이야. 이 조만한 모종이 니들이 먹는 수박이 되는 거야 나중에. 내일이 바로 수박 심는 날이야. 아! 이번 수박 기대해. 내가 정말 잘 지어가지고 맛있는 수박 먹게 해줄게. 난 근데 솔직하게 우리 집에 메론보다 수박이 더 맛있어.